안녕하세요. 알콩할미네입니다. 오늘 이제 저희가 이거 알타리 김치 하려고 하는 거는요. 이건 이제 강원도 고냉지에서 자란 알타리 무래요. 근데 이게 이제 이렇게 박스에 들었어요. 단으로 안 묶어져 있고. 근데 아주 무도 연하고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요거를 오늘 구입했습니다. 이제 요거는 이렇게 이제 저희가 미리 다듬어 놨어요. 다듬기 전에는 이제 요렇게 생겼어요. 요거는요, 이제 이렇게 먼저 꽁댕이로 이렇게 자르세요. 그리고 이제 잎 요런 거 이제 이렇게 떡잎 진 거 요런 거만 이렇게 하세요. 그리고 이제 이게 지금은 아주 연하더라고요. 이거, 이거 줄기도 연해요. 떡잎 진 거만 띄시고, 여기는 이제 요렇게 다듬으세요. 돌아가면서. 그냥 간단해요. 쉬워요. 그리고 이런 데도 좀 깔끔하니까 이렇게 지저분한 데만 이렇게 하세요. 근데 만약에 여기가 이제 너무 막 지저분하다 그럴 때는 요 칼등으로 이렇게 좀 긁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살짝. 근데 오늘 이제 저희가 산 무는 깔끔하기 때문에 긁지는 않아요. 무를 이제 이렇게 다 다듬으신 다음에 이제 얘를 가르지 마세요. 그냥 요 자체로 흐르는 물로 이렇게 이렇게 깔끔하게 한 두세 번 씻으세요. 그래가지고 절이면 됩니다. 물 이 리터에다가 이제 소금 한 컵입니다. 이백. 이렇게 넣어서 이제 이렇게 풀어주세요. 무는 이제 이렇게 가르지 않고 바로 그냥 이렇게 절일 거예요. 통으로. 소금 이제 반 컵입니다. 천일염 반 컵은 여기 이제 무 있는 쪽으로 이렇게 뿌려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소금물 풀어놓은 거 나머지 물 이렇게 다 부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제 한 시간 절일 건데요. 삼십 분 있다가 이 무를 이렇게 좀 갈를 거예요.
이제 알타리에 들어갈 부재료 이제 준비해 보겠습니다. 이거 쪽파 이제 갓이 있더라고요. 요즘에 이제 가을이 되니까 갓도 이제 이거 작은 거 한 단, 쪽파도 작은 걸로 이제 한 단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근데 저희는 이제 이거 길게 넣을 거라 썰지는 않을 거예요. 양파는 이제 두 개인데요. 좀 하나는 크고 이제 작고 그래요. 요거는 이제 썰어서 넣을 거고, 요거는 갈을 거예요. 작은 거는. 이렇게 갈아만 넣지 마시고 이제 이렇게 채를 썰어서 버무릴 때 같이 버무리면 또 이것도 맛있어요. 양파도. 대파도 두 개입니다. 이게 쪽파만 넣지 마시고 대파도 넣어야 시원한 맛이 나거든요. 대파도 조금 넣으세요. 이제 사과하고 배하고 이제 갈아 넣을 건데요. 사과는 조그만 거 하나고 배는 반 개입니다. 이제 홍고추도 이제 한 줌 정도 됩니다. 이만큼 갈아 넣을 거예요. 그리고 양념을 이제 갈아 보겠습니다. 멸치 액젓입니다. 한 컵. 저희는 이제 육수나 뭐 이런 거 안 붓고 이제 요 멸치 액젓으로 갈아요. 다음에 이제 이 무김치 깍두기나 알타리 요런 데는 이제 요 요구르트를 넣고 하면은요, 훨씬 발효가 잘 되고 시원한 맛이 나요. 요 요구르트 세 개 들어갑니다. 요 요구르트를 이렇게 넣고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이제 저희는 이제 이 밥을 요 정도 한 공기 조금 안 되게 넣을 거예요. 풀을 안 쓰고 이제 요 밥을 넣으면은 이게 양념이 아주 잘 엉겨요. 그래서 풀 안 쓰고 이제 밥을 이거 넣고 가릅니다. 찹쌀풀이나 이런 거 이제 써가지고 하실 분은 한 컵 반 정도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알타리나 이런 김치 할 때는 이렇게 곱게 안 갈으셔도 돼요. 이제 버무려 볼 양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고춧가루 두 컵 반입니다. 다음에 이제 요거 양념 갈은 거, 다음에 이제 그 새우젓 세 스푼인데요. 저희는 이제 새우젓이 이렇게 아주 잔잔한 거라 갈지 않고 그냥 요 바로 넣어요. 이제 요 새우젓도 다 이제 이게 짠맛이 조금씩 틀리니까 조금씩 넣어가면서 간을 맞추세요. 생강 한 스푼입니다. 뭐 마늘 다섯 스푼입니다. 매실액입니다. 반 컵. 그 매실액이 이제 없거나 그러면 설탕 이런 거 넣으시면 돼요. 양념만 요렇게 섞어서 이제 요렇게 해서 놓으세요. 그러면 이제 여기 고춧가루에서도 이제 숙성이 돼 갖고 더 빨개져요. 이거 이제 절인 지가 삼십 분 정도 됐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거를 한번 이제 뒤집으세요. 이렇게 이제 뒤집으셔가지고 이제 이게 지금 통이잖아요. 이제 이걸 갈르세요. 이걸 절이기 전에 갈르면은 잘 안 갈라지거든요. 이제 이게 소금기가 약간 있을 때 이제 이렇게 갈르면 아주 잘 갈라져요. 이거를 이제 이것도 방법이 여러 가지거든요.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 이제 뭐 다 쪼개갖고 아니면 이제 뭐 더 짧게 뭐 이제 이런 식으로 하는 방법도 있고, 방법은 이제 이건 여러 가지예요. 이거 갈르는 방법은. 근데 저희는 이제 오늘 끝까지 안 갈르고 이제 요렇게만 요렇게 해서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럼 이제 드실 때 하나씩 꺼내 드시게. 무를 이제 이렇게 갈르신 다음에 이제 이거를 삼십 분 정도 더 절여 보겠습니다. 저희 이제 이거 이렇게 무 갈라서 삼십 분 정도 또 절였거든요. 이제 이렇게 보면 무가 이제 이렇게 이렇게 절어졌어요. 근데 이제 요거는 저희가 이제 뭐 한 시간 절였다고 해서 한 시간 절이고 그러는 거는 아니에요. 무가 만약에 크거나 무가 작거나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보세요, 시간을. 그래서 조절하세요. 이제 요거를 흐르는 물에 깔끔하게 한 두 번 정도 씻어 오겠습니다. 이제 알타리를 버무려 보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양념 한 데다가 요 야채를 다 넣으세요. 그리고 알타리 무는 이렇게 씻어가지고 물기를 아주 쭉 빼주세요. 이렇게. 이게 저희는 이제 이걸 이렇게 갈랐잖아요. 이제 전부 다 이렇게 뽀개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버무리시면 돼요.
그다음에 이제 갓, 갓도 이제 길게 할 거예요. 파도 이만큼 이렇게 해서 이제 중간중간 이것도 이렇게 해서 묻혀주세요. 파도 이렇게 자르지 말고 이렇게 길게 하면은 이제 꼭 꺼내 드실 때 꼭 파김치 맛이 나거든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갓이나 쪽파 이거는 이제 저희는 절이지는 않았어요. 이거는 이제 이렇게 가늘기 때문에 이거 절이진 않았어요. 이거 만약에 절이면 좀 질겨요. 이제 이렇게 버무리셔 가지고요. 이제 간을 보세요. 이제 요러 여기도 이제 좀 잘라서 드셔보시고 무도 조금 드셔보시고, 그리고 나는 좀 싱겁다 그러시면 소금이나 이제 젓갈로 간을 더 추가하시면 돼요. 이렇게 길게 담은 건요, 쪽파, 갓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 하나 하고 이렇게 하셔가지고 요거를 한번 요렇게 말으세요. 요렇게. 그래가지고 통에다 이렇게 담으셔가지고 이제 드실 때 요것만 하나 딱 꺼내가지고 접시에다 놔가지고 이렇게 쭉쭉 쪼개서 드시면 돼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